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현재 연구교수로 재직 중이고요. 또 많은 내담자들을 만나고 있는 상담심리사 이헌주라고 합니다.
오늘 궁금한 게요. 우리가 살면서 나를 무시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진짜 나를 무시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말이나 행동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요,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실제로 내가 무시를 받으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내가 무시당할 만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되게 착하고 사람들한테 내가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예.
심지어 성실하게까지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한테 이익을 많이 주는데도 그 대상이 나를 무시를 하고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무시를 계속 겪고 있으면서도 내가 더 잘하면 되겠지? 언젠간 인정을 받겠지? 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자신의 탓을 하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아, 상대방은 나를 무시하고 있는 건데 상대방 탓이 아니라 내 탓으로 생각하는 거네요.
그렇죠. 직장 생활할 때도 어떤 상사한테 내가 계속 무시를 당하고 있는데 네가 이거를 못해서 그렇지, 못해서 그렇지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게 어느 정도 팩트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계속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고 굉장히 노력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예.
사실 우리 내담자 분들을 만날 때 내가 무시당할 만하다. 내가 공부를 잘 못해서 그래? 내가 옷을 뭔가 이상하게 입어서 그래? 내가 사람들한테 인기 없는 건 사실이야? 뭔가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해요.
예.
그럼 제가 그 말이 누구한테 온 건지를 찾아볼 때가 있어요.
아, 그 말이 사실 내가 나한테 하고 있지만 사실 어디선가 온 거잖아요.
그 메아리가. 네. 맞아요.
예.
그 기원을 찾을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 내담자들이 깜짝 놀래요. 그 말을 처음으로 한 사람들이 굉장히 내가 인정받고 싶었었던 나를 사실 무시하는 사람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사람들 중에서는 다정하게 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정말 자신한테 소중한 사람들이겠죠. 그런데요, 세상에서는요, 단호하게 대처해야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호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에게 다정하게 내가 대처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말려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착하게 구는 건 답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 착하게 했을 때 진짜 좋은 말이 오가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가 굉장히 잘하고 내가 굉장히 성실하게 했을 때 이 사람 호구네?
네.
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나를 이용하거나 오히려 그걸 가지고 나를 굉장히 무시하거나 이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예.
제가 이런 상담을 하면서 내 탓인가? 라고 생각해서 계속 자신을 자책하다가 이 기원의 메아리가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서 사실은 나왔다는 걸 깨닫고 자유로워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걸 딱 깨닫기만 해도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를 계속 무시하게 되면 계속 나야 스스로에 대해서 되뇌어요. 내가 이것도 못하네, 저것도 못하네, 내가 무시받을 만하지.
예.
계속 휩싸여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굉장히 억울한 측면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가 보는 거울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왜곡된 거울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거울이 잘못된 거지. 깨진 거울이면 거울이 잘못된 거지.
그렇죠. 거울이 잘못된 거죠.
내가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무시한다는 것은요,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람 중에서는 좋게 나를 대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이미 나를 공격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 사람이 진실과 거짓을 섞어서 나를 무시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이중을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실제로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죠?
제가 크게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내 말을 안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밥을 먹으러 갔을 때, 뭐 커피를 시킬 때, 이럴 때도 그냥 내 의견 자체를 아예 안 물어보고 그냥 사온다든지, 그냥 주문을 해버린다든지, 그냥 내 의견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약속을 잡는다든지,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이건 나를 약간 병풍처럼 대하는 거죠. 또 반대로 내가 뭔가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거 자체를 완전히 또 깡그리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어떤 식으로 무시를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카톡방에서 내가 뭔가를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자체에 답을 안 한다든지, 왜 내가 얘기했는데 답을 안 해? 그럼 너 너무 예민하다. 왜 그러냐? 항상 무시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네 탓이야. 네가 뭔가 잘못됐어. 라는 방식을 많이 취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 무시한다라는 신호를 정확하게 포착하기가 어려우면 두 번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언어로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약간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내 말을 좀 안 들어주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은 내가 뭔가 받고 있어요. 근데 확실한 물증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보면 나에게 뭔가 신호를 줍니다. 언어로. 너 머리 스타일 되게 특이하다.
음.
너 공부는 못한 거 사실이잖아. 사람들이 너 약간 이상하게 보는 거는 맞잖아. 이렇게 나에게 있어서 하지 말아야 될 말을 선을 넘으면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말을 하면서 놀랍게도 굉장히 당당하고 굉장히 위험 있는 태도로 이야기를 해요. 마치 내가 옳고 너가 틀린 것처럼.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우리 사회의 아픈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만약에 그 사람이 지위까지 높다고 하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아, 진짜 내가 이상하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무시의 반대말이라는 게 인정, 뭐 존중, 뭐 경외심 이런 거일 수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BTS 콘서트에 만약에 우리가 초대를 받았으면 열심히 몰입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내 말을 누가 경청해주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나를 인정해주거나 존중해주지 않는 그런 부분일 수 있어요.
음. 아, 비언어적인 신호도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폐쇄적인 바디랭귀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눈맞춤을 피하거나 말하는데 끊거나 이런 것도 하나의 신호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굉장히 병풍처럼 여긴다라는 것, 나 스스로를 굉장히 허수아비처럼 본다라는 것, 나도 의견이 있고 나도 욕구가 있고 나도 기대가 있는데 그것이 정말 아무것도 가치가 없는 것처럼 나를 여기는 것, 이것 자체가 굉장히 무시의 신호일 수 있고, 이것이 반복적으로 관찰된다면 조금 더 기다려 보셔도 돼요. 확신이 안 생긴다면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생각은 결국 언어로 드러나기 때문에 나에게 선을 넘는 발언을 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이 나타난다면 진짜 이제 나를 무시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굉장히 뻔뻔하고 굉장히 당당한 자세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보면서 굉장히 소스라치게 놀랄 수 있죠.
그렇다면 누군가 나를 무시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네.
그러면 그때 나는 어떻게 대처하면 될까요?
한 번 무시당하는 그 대인관계 패턴으로 들어가면 내가 약간 아래에 있고 그 사람이 약간 위에 있다라는 패턴으로 휘말려 들어가는 순간 나는 그 벽을 깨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초반에 이 부분을 반드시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그 사람이 나를 무시했을 때 어떻게 다루는 게 좋을까요?
매운맛이 있고 순한 맛이 있어요. 매운맛은요, 너 뭔가 머리 스타일 좀 특이하다.
예.
그러면 그냥 그대로 돌리세요. 네 머리 스타일도 특이해. 특별하다는 것과 특이하다는 건 좀 다르잖아요.
오, 재밌다. 네.
그러니까 은근히 기분이 나쁜 거예요. 야, 너 거울 좀 봐봐. 너 얼굴이 왜 그래? 그러면 너나 거울을 봐. 왜 내 얼굴에 묻었어? 거울 보면 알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바로 뒤집어서 얘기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야,
왜냐하면 이미 무시를 해서 나한테 선을 넘어서 오고 있다는 것은 반드시 나도 반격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절대로 여기서 휘말려 들어가지 마시고 공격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나를 방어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 참 특이하다 이거 갖고 막 싸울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와.
너 되게 웃기다. 너 되게 웃긴 애야. 그러면 네가 더 웃긴데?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너 공부 못한 건 사실이잖아. 그럼 뭔가 내 약점을 잡은 거잖아요. 그럼 내가 이 사람보다 잘할 수 있는 게 뭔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너보다 수학은 잘했지. 그래도 내가 너보다 운동을 잘했잖아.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가 나를 무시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이미 알고 있다 라는 것을 그 사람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순한 맛은요, 그렇게 얘기하기가 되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우리 대한민국은 굉장히 동방예의 지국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람의 눈빛만큼 매서운 게 없어요. 실제로. 눈빛으로 정색하시고 물어보세요. 특이하다는 게 무슨 의미야? 웃기다는 게 무슨 의미야? 이렇게 그냥 물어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굉장히 이 사람이 오히려 헉 하고 놀랄 거예요.
그럼 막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뭘 정색하고 그래.
너가 특이하다는 게 뭔지 몰라서 내가 다시 물어보는 거야. 어쨌든 간에 나에게 선을 넘은 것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되돌려서 내가 만만치 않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프레임적으로 봤을 때 내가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휘말리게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장난이 있고요. 무시가 있어요. 근데 무시는 이미 공격해서 들어오는 거일 수 있거든요. 근데요, 아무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 봐가면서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사람들이 노리는 사람들이 보통 어떤 사람들이냐면 굉장히 착하고 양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예.
공격 안 하는 사람들. 소위 상처 많이 받는 분들. 그런 사람들을 포착해서 굉장히 무시를 하고 막 그 사람들이 망가지는 걸 보면서 굉장히 조소하고 웃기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 내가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 자체가 그 사람에게 굉장히 놀랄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말씀하신 것만 들어도 좀 마음속 한편이 통쾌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최근에도 이제 내셔널 지오그래픽 좀 보거든요. 사자들이 많아요. 한 7, 8마리가 있는데 악어가 잘못해서 물밭으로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사실 악어가 그렇게 큰 악어도 아니에요. 그럼 사자가 잡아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악어가 막 입을 벌리고 막 나도 막 한번 해보겠다 하면서 막 그렇게 해요, 악어가.
예.
그럼 우리가 볼 때는 어유 사자가 자존심이 있지. 사자가 몇 마리인데. 근데 진짜 배고프지 않는 이상 잘 안 건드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사실요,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요, 이 사자의 마음과 비슷합니다. 왜 안 건드는 거냐면요, 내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남을 무시하고 남을 이용하고 남을 침해하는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기만 해도 좀 더 당당하게 내 의견을 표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무시를 계속 당하고 있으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막 다 엎어가지고 싸우는 장면들을 우리 많이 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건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초반부터 그러한 패러다임에 들어가지 않도록 철벽 방어를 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이 사람이 선을 넘어서 올 때는 단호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은근히 나의 어떤 것을 침해하고 선을 넘는 사람들을 좀 대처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런 순한 맛이든 매운맛이든 대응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좀 대처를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런 게 있어요. 나한테 과도한 부탁을 하는 거예요. 한다면 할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어떤 면에서 되게 무례한 일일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나한테 뭔가 굉장히 무례한 부탁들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한테 무엇인가를 막 부탁하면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요, 내가 착한 마음으로 그것을 해주게 되고 해주게 되면 그 사람이 그걸 고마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그렇게 해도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고, 그 사람을 침해하는 숫자와 빈도의 양들이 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예.
이럴 때는요, 아주 좋은 방법은 그냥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집에 가서 좀 해줘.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아, 그때는 좀 안 되겠는데 내가 8시까지 너무 바빠가지고 그거 좀 그때까지는 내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9시쯤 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
그럼 내가 8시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9시라고 말을 하니까 뭔가 내가 여기 휘말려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많은 핑계들, 내가 많은 어떤 이유들을 이야기 안 해도 됩니다. 내가 그 사람 앞에 딱 두고 안 돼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마디 하는 거예요. 단호한 표정으로요.
예.
굉장히 화가 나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막 그러는 게 아니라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거 자체가 이 선을 넘어오지 마. 철벽을 딱 쳐주는 거죠.
지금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딱 그때 느꼈던 어떤 생각이 되게 스마트한 느낌이 든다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이게 부정적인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긍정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사실 어머니들이 아이들 양육할 때 너 이렇게 늦게 일어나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 학교는 어떻게 가려고 그러니, 뭔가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시면 아이가 변화될 것 같은데 그런 많은 잔소리들이 사실 아이들에게 이렇게 바꾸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오히려 지금 네가 이렇게 늦게 일어나면 학교에 늦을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야 돼 라고 한마디 하는 거. 이것이 아이에게 있어서 훨씬 효과적일 수 있는데 모든 인간관계에서 이 부분이 통용될 수 있어요. 그냥 많은 얘기를 하지 마시고 안 된다라는 것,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거절하는 것 자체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네.
그럴 땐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요, 이게 가장 아픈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굉장히 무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 관계 욕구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나는 이 사람하고 지금 관계적 맥락을 고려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을 사실 거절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모든 음식을 다 좋아하지는 않아요.
예.
제가 먹기 힘든 음식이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구태여 제가 먹기 싫어하는 음식을 막 다 먹을 필요는 없다고 사실은 생각을 해요. 내가 다정하게 대해야 하는 군과 그리고 내가 단호하게 사실은 좀 대처해야 되는 군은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거는 사회생활에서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좋은 마음으로 나에게 관계 욕구를 사실 가지고 나한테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나에게 굉장히 부정적인 것들을 들고 내 마음의 문을 노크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서는 문을 안 열어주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헌주 교수님을 모시고 인간관계에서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단호하고도 아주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